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이사야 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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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의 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그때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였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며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들어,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니까 하였더니 주께서 대답하시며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은 이사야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장면입니다. 좀 특이하죠. 육 장에 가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그런데 오늘 육 장의 말씀에서 이사야가 부르심을 받으면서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외치라고 말씀하신 내용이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일 장에서 오 장까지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부르신 그 장면 속에 교차되면서 아, 이스라엘이 얼마나 하나님을 배반하였고 이스라엘 상태가 얼마나 심각한지에 대해서 그 상황을 먼저 이해하고 나면 아, 이사야의 부르심이 왜 이렇게 부르심을 받았는지에 대해서 저희들이 이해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기하신 이유, 그것이 타당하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깨닫게 되는 것이죠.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앞에서도 말씀하셨지만 그루터기의 씨를 남겨주시지 않으면, 하나님의 주권이 아니면, 거룩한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도무지 구원받을 길이 없구나라는 것을 이사야의 부르심을 통해서 하나님은 저희들에게 가르쳐주기 원하신 것입니다. 먼저 시대적으로 웃시야 왕이 죽던 해다라고 그 시대를 언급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시대적으로 구체적인 때가 나올 때마다 저희들은 생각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때가 주전 칠백사십 년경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서 구체적으로 개입하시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알게 되는 거예요. 구체적인 때와 장소가 나올 때마다 하나님이 친히 주관하시면서 역사적으로 이끌어 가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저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스랍들이 등장합니다. 스랍들은 빛나고 존귀한 자다라는 의미로 천사들 무리 중에 하나님께서 붙이신 이름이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이 여섯 날개를 가지고 두 개는 자기 얼굴을 가리고 두 날개는 발을 가리고 두 날개로 날면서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라고 존귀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사야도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두려움 가운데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있는 자기 자신이 이제 죽게 됐구나라고 하나님 앞에 모든 죄를 회개하며 엎드려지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마치 예수님의 권위 앞에 무릎을 꿇은 베드로의 모습을 생각나게 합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 라고 했을 때 그들이 고기를 하나도 잡지 못하다가 그물이 찢어지도록 잡는 그 장면에서 아, 이거는 인간적으로 경외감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 그런 장면인 거예요. 누가복음 오 장 팔 절에 보면 누가복음 오 장 팔 절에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바로 이런 장면이에요. 저희들이 하나님의 경외감 앞에 무릎을 꿇고 참으로 자기 자신이 너무 부끄러운 겁니다. 회개하게 되는 것이죠. 이사야 선지자도 스스로 죄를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육 장 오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었음이로다. 화로다. 이 자기 마음속에 있는 죄악들이 낱낱이 보이게 되고 그 죄악들이 드러나는 그 입술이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자 천사가 부직 그 뜨거운 숯을 가지고 와서 이사야 입술을 이렇게 짓는 빨간 숯을 가지고 와서 이사야 입을 짓는, 이렇게 지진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이사야가 죄를 깨닫게 되고 이 죄가 씻어졌다는 것을 선포하면서 이사야의 입술이 데어지고 그 죄가 이제 깨끗하게 씻었다는 그 장면 속에서 비로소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되는 장면을 저희들이 보게 되는 것이죠. 참 이 장면이 저희들이 참 중요해요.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죄를 회개하게 되고 하나님의 관계가 풍성해지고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의 마음을 진심으로 이해하게 되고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하나님께서 나를 왜 이 땅에 살게 하셨는지 그 의미를 진심으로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그 놀라운 말을 선포하게 되죠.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그의 사명을 주십니다. 우리 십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이사야 선지자가 참 놀라운 말을 듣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회개하라 라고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올까 걱정이 되니까 그들을 막아달라는 거예요. 이게 이사야 선지자가 받은 사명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해가 되지 않지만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그 마음이 어떠한 마음인지 그 진심을 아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저는 일 장에서 오 장까지 그 부분을 저희들이 같이 나눴습니다. 어제 주일에도 같이 나눴지만 하나님께서 배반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돌아오라고 외치는 장면이 나와요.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내용의 진심은 참으로 역으로 보면 이스라엘이 얼마나 타락했는가라는 부분을 보게 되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도무지 구원받을 수 없는 그 안타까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저희들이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이사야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어느 때까지, 어느 때까지 제가 이러한 사역을 해야 됩니까? 라고 했을 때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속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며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거룩한 씨로 구원해 주실 것이다 라고 이사야를 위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저희들이 읽은 마지막 절이죠. 십삼 절 한번 볼까요? 다시 없어요. 시작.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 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실 것이다 라고 이사야 선지자를 위로하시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해 줄 것이라는 소망의 메시지로 오늘 본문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아, 참 오늘 저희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아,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거예요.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죄 가운데 있을 때 그는 참으로 어둠 속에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잊고 있었어요. 그런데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자신이 얼마나 비참한 상황이 있고 죄인지를 깨닫게 되고 그가 다시 회복하게 되면서 그가 고백한 말씀이 시편 오십일 편입니다. 그 시편 오십일 편에 바로 이러한 동일한 장면이 나옵니다. 오십일 편 구 절에서 십삼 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그 거룩한 얼굴 앞에 참으로 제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게 됩니다. 제 죄악을 지워 주시옵소서라고 말씀하면서 십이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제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명 가운데 내 자신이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그가 있어야 될 자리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왕이라는 타이틀, 또 그가 있는 자리, 그가 있는 처소는 오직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장소라는 것을 비로소 깨닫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지금 원하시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저희들의 죄를 낱낱이 고백하고 거룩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르쳐주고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로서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시는 겁니다. 저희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들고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어떻게 기도하라고 그랬죠? 하나님, 이 고난이 저에게 왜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저의 죄를 완전히 씻어주셨는데 저에게 이 죄악이 왜 저를 이렇게 괴롭힙니까? 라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의 모든 죄를 깨닫게 해주시고 십자가 안에서 그 죄가 어떻게 씻어졌는지를 깨닫게 하심으로 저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어떠한 거룩한 삶으로 회복해야 될지를 가르쳐 주시면서 저에게 풍성한 은혜를 보여주시고 그때서야 하나님의 구름 기둥, 불 기둥을 보게 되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저희들을 이 어려움 속에서도 인도하고 계시는지를 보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이사야 선지자에게 그 그루터기 거룩한 씨를 보게 하신 것처럼 그때서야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 참 너무나 중요한 말씀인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오늘도 부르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죄를 낱낱이 고백하고 우리의 연약함을 내려놓을 때 저희들에게 사명을 맡겨주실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될지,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될지 하나님의 마음을 저희들에게 깨닫게 하시고 이해시켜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마음을 풍성히 누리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으면서 그 마음을 전하고 저희들의 각자의 자리에서 오늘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저희들을 인도하시는지를, 왜 저희들을 이 땅에 다시 살게 하시고 저희들의 생명을 연장해 주고 계시는지를 저희들이 충분히 이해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죄 가운데 저희들 스스로 때로는 교만하여서 이기적인 마음을 가지고 내가 잘해서 이 정도 사는 거지라고 교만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여러 가지 과정 속에서 저희를 연단시켜 주시고 다시 거룩한 자로서 회복시켜 주시고 죄 가운데 저희들을 깨끗하게 십자가 안에서 씻어주시고 하나님의 사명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저희들이 다시 한번 우리의 연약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저희들이 무엇을 해야 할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해주시고 저희의 있는 자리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저희들을 구름기둥으로 불기둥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온전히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무지하고 연약할지라도 가르쳐 주시고 말씀 가운데 깨닫게 해주셔서 저희들이 해야 할 일들을 가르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